여러분, 한 주간의 새날이 밝아옵니다. 어제 주일은 잘 지내셨나요? 새날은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신앙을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복음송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을 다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주 뜻대로 살기 원하여 이처럼 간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제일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널 찬송하게 앞소서. 아버지, 아버지, 은혜 베푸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옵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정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나를 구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몸 바쳐 살렵니다. 아버지, 아버지, 축복해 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명 감당케 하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주님 뜻대로 살기 원하여 이처럼 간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죄인 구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널 찬송하게 하소서. 아버지, 아버지, 은혜 베푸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옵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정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나를 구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몸 바쳐 살렵니다. 아버지, 아버지, 축복해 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명 감당케 하소서.
지금은 우리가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소리내어 읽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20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세 번 반복해서 읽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 더요. 시작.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내 부모 형제가 나를 떠나가고 그림자조차 내 곁에서 사라진다 하더라도 세상 끝날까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주님은 절대로 우리 곁을 떠나시는 법이 없습니다. 우리가 그 어떤 환경 가운데 있을지라도 말입니다.
천지는 변할지라도 주님의 약속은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요셉은 비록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서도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 자가 되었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도 형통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루 종일 찬양과 기도와 묵상으로 하나님과 동행하셔서 주님과 함께하는 형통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저를 따라 해봅시다. 예수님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나와 함께 하신다. 예수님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나와 함께 하신다. 예수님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나와 함께 하신다. 그러므로 나는 오늘도 주 안에서 형통한 삶을 누릴 것이다. 아멘. 세상 끝날까지 항상 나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우리 주님께 찬송과 영광과 존귀를 돌립니다. 우리는 때로 강한 듯이 큰 소리치지만 실상은 작은 흉한 소문 앞에서도 갈대처럼 마음이 마구 흔들리는 두려움 많고 연약하기 짝이 없는 존재들입니다. 살벌한 생존 경쟁의 현장에서 오늘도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항상 함께 하시겠다는 주님의 약속을 확신시켜 주셔서 담대함을 얻게 하옵소서. 성령 충만함과 믿음과 지혜를 주옵소서. 믿음의 형제 중에 질병으로 고생하는 이들을 이 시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성령의 권능으로 고쳐주옵소서. 고쳐주셨음을 믿습니다. 우리와 우리 자녀들의 갈 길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교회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고 혼란스러운 우리나라를 지켜주옵소서. 요양병원에 입원 중인 우리 성도들의 영과 육을 지켜주시옵소서. 오늘도 복음 전하며 선을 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개인 기도의 시간입니다. 짧지만 믿음으로 간절하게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을 받습니다. 오늘 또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이 비상시기에 우리를 포함한 모든 국민이 그동안 하나님 앞에 잘못 살았던 악한 행위를 회개하고 역병이 속히 물러가서 우리 경제가 회복되기를 위해 기도합시다. 감사합니다.